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이십칠일, 예, 아침부터 지금 여기 주말농장 과수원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근데 지금 용사들이 지금 저기 위에서 지금 있어갖고 한번 용사들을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소리가 조금씩 들리는데, 아, 진짜 완전 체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음악도 없이 이렇게 지금 용사들이 지금 어, 지금 열심히 새를 쫓고 있습니다. 와, 허리도 유연하고요. 네. 근데 저렇게 흔들다가 지금 사과가 떨어진 건 아닌지, 예, 아직 안 떨어졌고, 예, 계속 이렇게 춤을 추고 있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어, 저 얼굴 보십시오. 에어로빅 하는 것처럼 미소. 크, 미소가 진짜, 어, 힘들면서도 미소가 지금 우-, 항상 웃으면서, 어, 대단합니다. 자, 요렇게 지금 윗밭에서는 요렇게 지금 열심히 사과들이 이렇게 주렁주렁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 이렇게 사과들이 매달려 있는데 지금 새들이 못 오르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은 사과들이 아직까지는 좋습니다. 아직까지 좋고, 지금 짝꿍으로 지금 밑에 밭에서도 지금 소리가 들리는데, 어, 지금 예, 키가 장신입니다. 장신. 어, 저렇게 밑에서 열심히 새를 쫓고 있습니다. 항상 얼굴은 미소를 띠면서 크, 절도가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우리 사과 농장에 새 쫓는, 예, 지금 용병 두 명 좀 이렇게 열심히 지금 타이머를 맞춰놨기 때문에 지금 잠깐 춤추고 쉬었다가 또 이렇게 하고, 지금 타이머 때문에 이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침부터도 이렇게 돌고 있고요. 저녁에는 쉬라고 타이머를 잘 맞춰놓고요. 예, 그럼 요것으로 마치겠습니다.